전화 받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저기 SKC 구만 오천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SKC를
구만 오천 원 삼십 퍼센트.
구만 오천 원에 삼십 퍼센트요?
네네.
음, 어, 저는 주식하는 모든 사람들이 계좌를 만들 때 이거 좀 증권사에서 교육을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요. 저점 깨지면 손절하라라는 말을 좀 좀 교육을 시킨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 이건 대국민적으로 좀 교육을 좀 시킨다면은 어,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을 이제 주식 레벨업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저점 깨질 때 손절하라라는 이 격언이 그냥 조금만 검색하고 조금만 차, 차트를 찾아보고 조금만 책을 본다고 하면은 바로 나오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관, 주식 그 관련 코너 있잖아요. 서점 가가지고 주식 관련 코너 가서 책을 있잖아요. 그냥 아, 눈 감고 아무거나 어, 요, 요 놈이 좋겠다. 아무거나 딱 잡아가지고 딱 펴보면요. 저점 깨지면 손절하라는 책 그 말이 반드시 있어요.
아, 예, 예.
이해가 되세요? 주식 관련 서적에는 반드시 있는 말이 저점 깨지면 손절하라라는 말입니다. 이거를 못 지키기 때문에 무너지는 경우들, 손해보는 경우들, 괴롭힘 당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이거 하나만 사람들이 조금 조심하더라도 이거 하나만 고친다고 하더라도 와, 손실을 많이 안 볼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는 게 바로 저점 깨지면 손절하라입니다. 바로 직전 저점이 깨지면 손절하는 게 가장 격언 중에선 가장 기본적인 격언이고 다 팔기 싫으면 비중이라도 줄여야 되거든요. 그 자리가 지금 이 종목은 팔만 오천짜리였는데 그게 지금 무너진 지 한참 됐는데도 불구하고 들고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되냐면은 보통 저점 깨지면 왜 손절해야 되는가?
예.
그 다음 하락자리, 그 다음 자리까지 가게 되는데 그 다음 자리가 일단은 후보지가 칠만 원이고요. 그 다음 후보는 한 오만 육천 원대, 육만 원대까지 빠져야 어, 저점이 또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SKC도 제가 저점 깨지면 손절하라고 이게 십이만 원대 이렇게 상담을 했던 기억이 나요. 십이만 육천 원대가 차트 보고 계시면 여기 저점 보이세요?
네.
혹시 티비 보고 계시면 보이시나요?
아, 티비 안 보고 있습니다.
안 보고 계세요? 나중에 한번 보세요. 제 방송으로라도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십이만 오천짜리가 저점이었는데 그거 깨질 때 손절하라 라고 했는데 얘도 욕 진짜 많이 먹었어요.
네.
왜냐하면 아니 SKC가 지금 영업이익이 증가되는 건 알고 있느냐, 매출이 증가되는 건 알고 있느냐, 네가 산업에 대해서 뭘 아느냐, 이차전지랑 이게 리튬이랑 뭐 네가 리튬에 대해서 아느냐, 엄청 욕을 많이 먹었는데 저는 그래도 꿋꿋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저점 깨지면 손절하라. 이 저점 깨졌을 때 내려가게 된다면 하락세가 진행이 되고 그 하락세가 진행이 되면은 얘는 사만 원대 상승하기 시작했던 초입부까지 빠진다. 그러니까 결국 사, 오만 원대까지 밀린다라고 여러 번 설명했던 자리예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얘는 내려가게 되면은 사, 오만 원대까지 내려가게 되는데 그럼 기업이 안 좋아지는가? 전혀 상관없어요. 기업이랑 이 주식이랑 상관없어요. 기업 운영 잘하고 있고요. 우리끼리 거래하는 가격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기업의 뭐 어, 흥망이랑은 상관없어요. 흥망성쇠랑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얘가 사만 원까지 내려간다고 하면 오히려 저평가 구간이니까 사고 싶은 자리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돈 잘 버는데 싸잖아요. 그죠?
예, 예.
어, 돈 잘 버는 기업을 십팔만 원에 산 사람이 있고 돈 잘 버는 기업은 사만 원에 사는 사람인데 누가 돈 벌까요?
당연히 사만 원 산 사람 돈 버는 거 아닙니까? 그게 상식이에요. 근데 이걸 비싸게 산 사람들 이상한 거죠. 오히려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좋은 기업을 싸게 사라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거는 좋은 기업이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가만히 지켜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좋은데 많이 떨어져라.
예.
사만 원까지 떨어지면 내가 왕창 사주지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거고, 시청자님은 저점 깨졌는데 들고 있으니까 괴로운 거죠. 이해가 되세요? 대응 전략은 별로 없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어, 혼자 끙끙 앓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자리는 손절했어야 됐는데 안 했기 때문에 일이 커지고 있고 다음 하락 자리까지는 기다려봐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육만 원 정도까지는 어쩔 수 없이 그냥 기다려보셔야 돼요.
지금은 늦었죠?
저기서 반대 늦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나는 말 없어요. 그냥 늦었으니까 지금 늦은 김에 그냥 육만 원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저기까지 내려갔을 때 반등이 나간다면은 적어도 팔, 구만 원대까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러면 그때 팔만 원대 이제 내가 비중을 줄일까 말까 고민을 하는 거지, 지금 뭐 비중을 줄이겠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이번을 통해서 배움이 있어야 돼요.
예. 예.
다음에 저점 깨지는 종목을 또 들고 있으면은 배움이 없는 거잖아요.
아,
성장도 없고.
아, 예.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저점 깨지면 손절하자라는 것을 명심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어쩔 수 없다. 지금이라도 나라는 말 따위는 없으니까 결국 육만 원, 육만 원까지 좀 지켜보다가 저기서 반등이 나간다면은 괜찮을 수 있습니다. 저기서 반등 나가면 팔만 원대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등 시 매도한다 생각하고 그냥 홀딩하시고, 이번에 배워야 될 것은 저점 깨지면 매도하라. 지금 한 열, 열, 한 세 번째 이야기 드린 것 같습니다.
아유, 잘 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